자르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엄청 큰 망고는 이렇게.
응.
이렇게.
오.
저희가 시민 만나는 장소가 저희 그날 밤
왜 이렇게 진짜 어둡게 나오지? 관진아. 한관진.
다 여러분들보다 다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에요. 심지어 103번 피해자부터 135번 피해자는 나이가 6세 이하입니다. 정말 어린아이들이었겠죠. 심지어 여기 세 분의 이름은 좀 특이한데 이름이 아니에요. 무명이라는 뜻입니다. 무명, 이름이 없어요. 이 사람도 보자이. 밑에는 무엔티 보자이. 그럼 이 보자, 이 무명이는 여자겠죠. 네. 왜 무명이라고 지었냐면 베트남 사람들은 옛날에 한국도 그랬을 것 같은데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에게는 지금 19년, 20년이 됐죠? 예. 아직까지 함의 비문은 대리석에 연꽃무늬 그림에 그대로 덮여 있습니다.
Con tên là 세연.
Bà nghe được không ạ?
À,
Con tên là
bây giờ
세연.
bây giờ thế dân
세연. 좀 어려워요.
thế dân
<laughs> 아까 얘기 한 명씩 할 때 나와서 하려고 했는데 사실 용기가 없어서 못했어요. 근데 할머니 말씀 듣고 용기가 정말 많이 생겨서 이제 안 울고 이렇게 웃으면서 또 여기서도 그리고 한국에 돌아가서도 그 평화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할게요.
như là
Hồi nãy con cũng ngồi đây và cũng nắm tay bà và nói chuyện với nhau như hai con đó, nhưng mà không dám được tại vì muốn khóc.
à, à,
Nhưng mà bây giờ thì khá ổn rồi, thì tới đây rồi thì tâm sự với bà.
à, à, không được, à, không được rồi.
Thì hôm nay xin cảm ơn bà rất nhiều ạ.
Cứ tâm sự hoài thế mới được, chứ còn đừng có khác nữa, khác nữa bỏ ngồi gặp
그래 그래. 그렇게 울지 말고 나한테 진심을 말하는 게 좋아. 울지 마.
nhớ rồi.
잘했어. Chúc sức khỏe.
Ừ.
Chúc sức khỏe.
Và cũng chúc sức khỏe.
나도 너한테 chúc sức khỏe.
Xin cảm ơn.
À, cảm ơn con.
Cảm ơn. 고맙다, 얘야.
안아드려요.
Ôm được không ạ?
Được. Chúc sức khỏe, chúc sức khỏe. <laughs>
이렇게 제가 여러분한테 할 때 이렇게 외국인이 들으라고, 아니, 여러분 들으라고 끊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Chúc sức khỏe.
Cái gia đình vẫn nhớ cái ký ức của đau khổ của bà Hoa. Thì tôi không dám tưởng tượng cái đau buồn và
Con có hẹn rằng trở lại khi mai đào rộn cánh đầy săng, Trời bây giờ trời đã sang xuân, mà con của mẹ vẫn đôi đường cách trở. Nhớ mẹ hiền nhưng không thể về thăm, ôi nỗi chờ mong chất tóc mẹ màu sương tiếc.
일본 같으면서도 베트남.
그런 유가족들이 한국군이 떠나니까 걱정돼서 돌아왔었거든요. 돌아와서 시신을 수습하러 이제 마을의 들판으로 폭탄구덩이로 막 찾으러 들어갔는데 비가 억수같이 내리더래요. 그때 당시엔 여기는 우기였거든요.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데 그 들판에서 사람들이 뭐 135명, 뭐 어디는 121명 엉망진창이 돼서 다 엎어져 있는데 비가 내리니까 거기가 순식간에 진창이 돼버렸대요. 가보니까. 예, 물이 막 가득 차서. 그래서 유가족들이 그 시신 하나를 다 그 진흙을 닦아내면서 누가 내 어머니인지, 누가 내 아내인지, 누가 내 아이인지 그런 식으로 시신을 다 찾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시신에 빗물만 고였겠습니까? 핏물도 고였었겠죠? 예. 그 피범벅 속에서 시신을 찾던 장면, 그 순간의 기억들을 유가족분들이 기억하고 계시고 나는 아직도 그때 순간을 잊지 못한다 라고 증언을 많이 하십니다.
비노아에는 아주 슬픈 자장가가 구전되고 있습니다. 예, 어떤 자장가냐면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가야 이 말을 기억하거라. 아가야 이 말을 기억하거라. 한국군이 우리 주민들을 폭탄 구덩이 속에 몰아넣고 다 쏘아 죽였단다. 다 쏘아 죽였단다. 아이야 너는 커서도 이 말을 꼭 기억하거라. 이런 자장가가 비노 마을에는 구전되고 있습니다. 신원 확인 불명, 예, 혹은 성은 아는데 이름을 모르는, 예, 속칭 무명용사, 무명열사, 이렇게 부르죠. 한국의 작품이 소개된 베트남의 아주 베트남 학교는 이제 장학금 받으면 무조건 이렇게 하고 시키거든요. 이렇게 이제 해놔요. 해놔요. 자, 모, 하이, 바, 요. 도안에게 아저씨는 이제 시각장애인이시죠? 전혀 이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도안에게 아저씨는 봄이라는 노래입니다. 봄.
Trong thế gian đang vui mừng đón xuân, chắc nàng xuân năm nay đẹp bội phần, ngắm rừng hoa mai đua nở điệu chào, mùa xuân đang được vui trọn mùa xuân đắm say. Xuân đến ban cho một niềm vui, đất mẹ bao bình yên, cùng cài thêm nhiều lúa, hạnh phúc dâng triền miên, sẽ như ngôi lương duyên, mái đây chung bóng huyền, gia đình nay đoàn viên.
명단 1968년 3월 16일 적혀 있습니다.
일당 학살 피해 규모는 아주 컸습니다. 숫자는 504명. 이 중년 미군들이 술을 그렇게만 많이 마신대요.
올라가기
말씀드렸던 본상병의 사진이 수록되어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봉상병은 그 학살 사진을
관광객 같다. 혼자서 먹어?
어.
또 만났어.
운영하는 그 카페에 가서 네, 코코넛 예, 이런 걸 시켜서 전체적인 일정이 매우 매우 비슷했어요. 그래서.
라고 네.
한시도 놓지를 못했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우리.
여러분의 마음이 모아진 그 소리가, 노래가 정말 마음을 이어줬구나 이런 느낌이 있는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요번 기행은 여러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 또 함께 해주신 희표 선생님, 짜노 선생님, 짜미 선생님 모두 감사합니다.
아까 교장 선생님께서 적자 생존한 친구들 2명 이렇게 있었다고 고맙다고 나중에 선물 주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우리 베트남 평화기행 하면서는 이렇게 열심히 적고 막 많이 생각하고 많이 이야기한 친구들도 있지만 그 친구들에 비해서 조금 생각이 어느 지점에서 멈췄다거나 아니면 끝까지 집중을 하지 못했다거나 혹은 말하고 싶었는데 말을 하지 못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사실 이제 작년이나 올해나 그런 거를 계속 느끼거든요. 아, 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그렇다는 것을. 근데 그런 친구들도 뭔가 아, 나는 역시 이 사람들에게 공감을 못하나 봐, 혹은 아, 나는 역시 안 되나 봐 하고서 그냥 생각을 멈춰버리지 말고 아, 그래도 나는 할 수 있는 만큼 했다라는 어떤 자신감과 그 다음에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생각해 나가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누가 많이 적었건 적지 않았건 아니면 누가 많이 피해자분들께 말을 건넸건 건네지 않았건 간에 우리 모두 다 평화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수고해준 19기 친구들 20명 모두에게 감사하다, 수고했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잘 가요. 가온이 잘 가요. 잘 가요. 나 연예인 느낌. 잘 가요, 잘 가요.
진짜 잘 나온다.
뽕이에요?
와, 완전 브이로그.
아, 그럼 장난을 못하겠네. 짬이에요. 저 캐리어에 톡톡한 나도 못 가져가는데. 아, 그러네. 버리고 가세요.
약간
누가 봐도 책 많이 목이야. 누가 봐도 책 많이
노란색인데?
그래서 제가 국문과를 나왔는데
태어나.
제비야.
그런 거야.
너무 속상해.